이마는 사각이마와 솥불이마의 복합상입니다. 형태는 그냥 무난한 형태인데 이마 표면과 이마 주름이 별로 안 좋은 이마입니다. 이마로는 초년운을 본다고 하지만 실제 이마로 초년운을 보면 50대 50%의 확률이 나옵니다. 어떤 이는 좋은 이마인데 초년운이 안 좋고 어떤 이는 안 좋은 이마인데 초년운과 중년 말년운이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로 무조건 초년운을 보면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초년운은 무엇으로 보냐면 이마와 전체 관상의 조화로 봐야 합니다. 김창열은 이마는 안 좋고 관상 전체도 다혈질 관상입니다. 얼굴 형태가 사바나 원숭이 상입니다. 사바나 원숭이가 성격이 다혈질입니다. 김창열 전체 관상이 사바나 원숭이 상이고 이마가 안 좋으니 초년운은 안 좋게 봐야 합니다. 이마로 결혼운을 보는데 이마를 보았을 때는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아래 입술도 독사 입술이라서 역시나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김창열 부인 관상이 좋더군요. 단아하고 현명한 관상에 속합니다. 남편 김창열은 이혼수가 강한 관상이고 부인 관상은 이혼수가 없는 현명한 관상이고 하면 두 사람의 결혼운은 몽땅 부인 손에 달렸습니다. 부인이 이혼을 하자고 하면 당연한 운명인 것이고 부인이 이혼을 안하고 끝까지 결혼 생활을 버티면 그 대신 부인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 심할 것입니다. 특히 김창열은 지금부터 노년 이후로 직업운과 결혼운이 엄청 안 좋은 시기입니다. 내 생각에는 초년운보다 지금부터 노년까지가 더욱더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할 것입니다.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부부 마찰도 자연스럽게 심해집니다. 부부 마찰을 부인이 감수하냐 못하냐 오직 부인 손에 달렸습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이 연하고 중간 뒷부분이 듬성듬성합니다. 냉철하고 냉정한 눈썹입니다. 눈썹 중간부터 꼬리까지가 안 좋은 눈썹이라서 이제부터 말년까지는 마음고생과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입니다. 눈은 약간 염소눈에 속합니다. 기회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고 다혈질 성향이 강합니다. 다혈질이 강하면 강할수록 결혼운이 나빠지므로 결혼운을 좋게 하려면 자꾸 성격 죽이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김창열은 지금부터 노년까지 성격이 더욱더 다혈질로 변합니다. 원래 중년 남성은 나이를 먹을수록 성격이 죽고 노년으로 갈수록 여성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반대로 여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남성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하여 중년 이후로는 부인이 남편에게 큰소리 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김창열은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중년으로 갈수록 성격이 죽어야 평균적인데 김창열은 노년으로 갈수록 더욱더 불같아집니다. 그로 인하여 부인과 자식들은 엄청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화목한 가정을 만들고 싶으면 성격 죽이고 살아야 합니다. 코는 살짝 말코와 화살코의 복합코입니다. 제복이 좋은 코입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로 이것저것 인생이 꼬이는 상입니다. 지금부터 재산관리 잘해야 합니다. 인중은 우물인중이라서 이성운이 강한 상이고 윗입술은 적당한데 아래입술은 독사입술입니다. 독사입술은 이성운이 강하고 결혼운이 안 좋고 여러가지 구설수에 휘말립니다. 항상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턱은 강하여 성실하고 부지런한데 얼굴 전체적으로 사바나 원숭이 상이라서 다혈질입니다. 다혈질인 사람은 노년 말년으로 갈수록 운명이 엄청 꼬입니다. 운명을 평탄하게 하고 싶으면 성격 죽이고 살아야 합니다. 볼과 광대는 냉철하고 냉정한 상입니다. 귀는 옆에서 보면 부처귀이지만 정면에서 보면 원숭이 귀입니다. 재주와 감각이 좋은 상입니다. 원숭이 상의 귀는 젊었을 때는 빛을 발합니다. 하지만 원숭이 귀는 노년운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게 단점에 속합니다. 전체적으로 제복은 좋은데 이마와 관자놀이와 광대와 볼이 불규칙하고 조화가 안 맞습니다. 원숭이 상이라서 재주와 재능은 좋지만 이목구비의 조화가 맞지 않아서 중년부터 노년까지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입니다.